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피치의 힘, 윤치영 화술 박사입니다. 오늘은 말 잘하는 법의 일환으로 스킬보다 중요한 것은 마인드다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트레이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킬보다 중요한 것은 마인드입니다. 스킬, 기술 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음가짐, 태도가 중요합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서 스킬이 필요하기도 합니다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마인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정해 주신다면 지금부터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생즉 종종 법생하고 심멸즉 종종 법멸이라. 마음이 일어나니 가지가지 법이 일어나고 마음이 사라지니 가지가지 법이 사라지는구나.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 It's a mind game. 세상은 마음의 게임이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사라지면 모든 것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사랑이 빠지면 모든 것이 공허해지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따뜻한 사랑이 깃들어 있어야 의미가 있고 존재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인생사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습니다. 스피치 또한 그러합니다. 마음이 불안과 쫓기고 있거나 비교의식 속에 위축되어 있다면 말이 잘 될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퇴치해야 될 세 가지 병이 있습니다. 조급증, 비교의식, 불안감입니다. 사람들은 너무 빨리빨리 서둘기 때문에 일을 망치고 맙니다. 서둘러서 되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제발 서둘지 마시고 둠벙둠벙 천천히 하나하나 문제를 풀어가시고 말을 풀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법칙이 slow, slow, quick, quick입니다. 천천히 천천히 가는 것이 빨리 가는 것이다. Slow, slow, quick, quick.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비교의식 타파입니다. 우리는 비교하기 때문에 위축되어 가게 되거든요. 윤치영이는 윤치영대로, 장동건은 장동건대로 다 존재 이유가 있고 사회적 역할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천상천하 유아 독존적인 존재입니다. 가장 나다움이 가장 세계적인 것입니다. 기죽지 마시고 주눅 들지 마세요. 그 상태에서는 어떤 일을 성사시킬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중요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당당하게 그 일을 성사시켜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비교의식으로부터 우리는 탈출해야 됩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불안감을 누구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런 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Memento mori, carpe diem, amor fati라는 말입니다. Memento mori, 죽음을 기억하십시오. 우주에 있는 모든 것들은 생성되었다가 소멸되어 가는 것이 자연의 이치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Memento mori, 죽음을 기억하면 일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수용할 수 있게 됩니다. 하여 carpe diem입니다. 죽음을 기억하면 순간순간이 귀하고 아름다워 보이게 마련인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곳에 충실할 수 있게 됩니다. 더불어서 amor fati입니다. 하여 내 운명을, 내 팔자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제 팔자를 그대로 수용하고 저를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을 사랑합니다. Memento mori, carpe diem, amor fati를 외치면 불안감으로부터 탈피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하단전 명상호흡과 걷기 명상호흡, 기호흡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안정시켜드리는 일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을 추스리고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는 하단전 명상호흡과 명상 걷기, 기호흡을 함께 트레이닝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단전 명상호흡입니다. 배꼽이 중단전이라면 배꼽 밑에 1인치 하단이 하단전인 것입니다. 손을 이렇게 다이아몬드식으로 하시고 엄지손가락을 배꼽에 대시고 배에 손바닥을 붙이면 중지가 하단전에 오게 됩니다. 이 손바닥으로 배를 천천히 고르게 길게 눌러주면서 날숨 호흡을 내뱉는데 입으로 내뱉지 마시고 이마로 내보낸다는 기분을 가지고 호흡을 토해내겠습니다. 둘 동작부터 하는 것입니다. 둘. 이번에 하나 하면 코와 입을 사용해서 하단전에 공기를 들이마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자, 이때 가슴 밑에 이렇게 횡격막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횡격막이 올라가면 흉식호흡이 되는 것입니다. 네. 횡격막을 올리지 마시고 횡격막을 눌러서 아랫배로만 호흡을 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슴과 어깨는 사용하지 마시고 아랫배 하단전을 이용해서 호흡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둘 동작부터 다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둘.
이때 정신을 어디에다 위치해야 될까요? 네, 바로 이마에 위치하고 이마로 호흡을 내뱉겠습니다. 천천히 고르고 길게 배가 등짝하고 맞닿는다는 기분이 들 때까지 다 토해내시겠습니다. 하나 하면 네, 아랫배로 공기를 들어 마시겠습니다. 하나. 이때 눈을 지그시 감고 정신을 이마에 위치하고 집중하겠습니다. 둘. 한 번만 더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눈을 감고 하단전 호흡을 했습니다. 명상 호흡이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착 가라앉고 안정되어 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신이 집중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호흡을 하게 되면 마음의 안정을 찾고 집중력이 고도화되는 것이죠. 이번에는 기호흡을 하도록 하겠는데, 하나 하면 코와 입을 향해서 공기를 들이마시고 멈춘 상태에서 사지를 틀어 막습니다. 주먹을 꼭 쥐고 네, 발의 발가락도 오므리고 사지를 꼭 쥐은 다음에 아랫배에다 힘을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내뱉겠습니다. 둘, 하나, 숨을 들이마시고요. 다시 하나, 둘, 셋. 자, 하나 들이마시고요. 아랫배와 가슴에 힘을 주고 하나, 둘, 셋. 네, 기호흡입니다. 기호흡의 요령은 숨을 들이마신 상태에서 숨을 멈추고 아랫배에 힘을 주면서 막혔던 혀를 다 두두두두두 풀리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이 호흡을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그 사이사이 6번 하시면 건강을 도모하는데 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보다 젊고 보다 생동감 있고 장수할 수 있는 비결은 매일마다 하루에 6번씩 실천에 옮기시면 큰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 힘은 관심 플러스 배심입니다. 말심은 관심 플러스 배심.
배심을 키워야 됩니다. 배짱을 키워야 됩니다. 팍 내질릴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키워야, 이 기호흡을 하시게 되면 배심을 키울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러모로 도움이 되는 하단전 호흡과 명상호흡, 그 다음에 기호흡을 알려드렸고요. 모든 것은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이 들떠 있거나 불안하거나 쫓기고 있다면 아무 일도 집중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여 지금 여러분들께 마음을 침착하게 가라앉히기 위한 호흡법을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학습의 요지는 조급증으로부터의 해방, 비교의식으로부터의 해방, 불안감으로부터의 해방. 그래서 마음의 평화와 마음의 안정을 찾는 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모든 일을 순조롭게 풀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며 정신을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사랑으로 품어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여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스피치 트레이닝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글자 한자 한자를 세워서 표현하는 방법을 함께 트레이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음과 모음을 정확히 발음하려면 입술 모양을 정확히 하면 되는 것이고, 자음을 정확히 발음하려면 혀 모양을 정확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착안하시면서 저와 함께 따라서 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Pause, 과감하게 끊어주는 것입니다. 아, 에. 제 손 모양이 보이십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박자를 넣어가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 이, 오, 우, 우, 오, 이, 에, 아. 다음은 자음 연습인데요. 가나다라 마바사 자차카타파 케네데레 베베세 제체케테페 기니디리 비비시 지치키티피 고노도로 모부소 조초코토포 구누두로 무부소 조초코토포 다섯 줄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는데 시간 관계상 끊어서 한 줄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카, 타, 파, 하. 이렇게 자음과 모음 연습을 하노라면 마음이 촥 가라앉는 느낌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요구하는 것은 마음의 안정, 마음의 평화인 것입니다. 가, 개, 기, 고, 구, 나, 내, 니, 노, 누. 쭉 나가서 하, 해, 히, 호, 후. 이 훈련을 하시게 되면 글자 한자 한자를 세워서 정확하게 발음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우리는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요, 뭉뚱그려서 발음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알아들을 수가 없는 말을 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이 훈련을 하게 되면 그런 분들을 바로 교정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마지막 여러분들에게 같이 훈련하게 될 것은 맥아더의 자녀를 위한 기도인데요. 포즈를 주고 템포로 강약을 주고 그 다음에 노래하듯이 말을 하는 방식인데요. 제가 한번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를 위한 기도, 맥아더. 저의 자식을 이러한 인간이 되게 하소서. 저를 이러한 인간이 되게 하소서. 약할 때 자기를 잘 분별할 수 있는 힘과 약할 때 자기를 잘 분별할 수 있는 힘과 두려울 때 자신을 잃지 않을 용기를 가지고 정직한 패배에 부끄러워하지 않고 태어나며 승리에 겸손하고 온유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그를 유행과 안락의 길로 인도하지 마시고 곤란과 고통의 길에서 항거할 줄 알게 하시고 폭풍우 속에서도 일어설 줄 알며 패한 자를 불쌍히 여길 줄 알도록 해 주소서.
그의 마음을 깨끗이 하고 목표는 높게 하시고 남을 다스리기 전에 자신을 다스리게 하시며 미래를 지향하는 동시에 과거를 잊지 않게 하소서. 그 위에 유머를 알게 하시어 인생을 엄숙히 살아가면서도 삶을 즐길 줄 아는 마음과 자기 자신을 너무 드러내지 않고 겸손한 마음을 갖게 하소서. 그리고 참으로 위대한 것은 소박함에 있다는 것과 참된 힘은 너그러움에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그의 아버지인 저는 헛된 인생을 살지 않았노라고 나직히 속삭이게 하소서. 당신의 자비로서 이 죄악된 인간을 그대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맥아더의 자녀를 위한 기도를 낭독하신다고 하면 훨씬 더 여러분들이 마음이 공고해지고 따뜻해지고 엄숙하면서도 때론 즐길 줄 아는 여러분들이 되실 줄 믿습니다. 이 연습을 반복적으로 하시게 되신다면 자연스러운 스피치뿐만 아니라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은 인생을 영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연이란 말은 스스로 그러하다는 뜻입니다. 막힘이 없이 꾸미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세상에 울림을 주고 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들어주셨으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고맙습니다.